오늘은 서울에서 원룸을 구하려는데 돈이 조금 부족해서 고시원을 찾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차를 타고 가고 있는데 대로변에 딱 고시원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고시원은 어떻게 생겼고 또 가격은 얼마나 하는지 궁금해서 제가 직접 찾아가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자, 그럼 긴 말 필요 없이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let's go.
네, 여기가 35만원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창이 있긴 한데 절대 열 수 없는 창이고요. 여기는 보니까 창문은 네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네 창. 선풍기 있고.
전에 살던 사람이 놓고 갔나 보네요.
네. 여기 보니까 지금 여름이라 엄청 더운데 에어컨은 여기서 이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는 이제 전용 화장실이었고 공용 화장실로 써야 하는 고시원입니다. 이게 만약에 바깥 외창이다 그러면 이제 38만원, 3만원 비싸고요. 이거를 내창이라 부르는데 여기는 이제 내창이라고 해서 35만원짜리 지금 고시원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 20대 때 노량진 고시원에 살았었는데 그때보다 더 많이 누추하네요. 정말 예전 생각이 많이 드네요.